오늘의 이제 주제는 렌즈 삽입술. 타임 주세요. 진태리 님이 하신 질문인데, 렌즈 삽입술 전방과 후방 두 종류가 있다는데 차이를 좀 알려주세요. 제가 도움을 드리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뭘 만들었습니다. 자, 이게 이제 후방 렌즈입니다. 딱 이렇게 생겼어요. 렌즈를 이렇게 홍채가 있으면 홍채 뒤쪽에다 넣는 렌즈는 후방 렌즈다. 이렇게 생겨가지고 여기 보면 갈라져서 마치 클립처럼 이렇게 끼울 수 있는 렌즈가 있거든요. 그게 이제 전방 렌즈입니다. 렌즈를 위치를 해놓고 나서 마치 집게로 집어넣은 것처럼 이렇게 위치를 하는 게 전방 렌즈. 그러면 언제 전방 렌즈를 쓰고 언제 후방 렌즈를 씁니까? 라고 이제 물어볼 텐데, 우리 병원에서는 대부분의 경우에 전방 렌즈보다는 후방 렌즈를 주로 씁니다. 이유는 홍채와 각막 사이의 이 공간을 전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렌즈를 넣어주기 위해 가지고는 천장이 충분히 높아야 돼요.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이 조건들을 갖추고 있는 눈들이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난시를 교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전방 렌즈가 좀 더 수술만 가능하다 그러면 훨씬 더 탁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이유는 만약에 공간적인 여유가 있는 부분들이라면 렌즈가 이렇게 돌 수가 있어요. 후방 렌즈가. 난시 교정 렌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80도로 난시를 만들어 놨는데 렌즈가 돌아버리면 도수가 달라지거든요. 난시를 교정을 해야 될 경우에는 후방 렌즈보다는 천장이 충분히 높고 눈 크기가 확보가 되어 있는 환자들에 한해서 이렇게 전방에 고정을 시키는 렌즈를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yjy1987님이 적어주신 댓글인데 전방 후방 깊이에 따른 내용을 설명해주세요 라는 댓글입니다.
각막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그래서 이게 전방 깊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굉장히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초음파를 가지고 각막의 뒤쪽부터 해서 수정체 앞쪽까지를 수직선으로 이렇게 깊이가 얼마나 되는지를 직접적으로 측정을 할 수도 있고, OCT라는 장비를 통해 가지고도 측정을 할 수가 있어요. 렌즈 삽입술을 해야 되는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 전방 깊이가 확보가 되지 않으면 각막 내피세포라는 게 안쪽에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각막 내피세포는 태어날 때 가지고 있는 재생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가지고 날 때 이 공장에 있는 애들이 이동을 해서 이 공간들을 채우면서 계속해서 평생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렌즈로 인해 가지고 이 안쪽에 있는 내피세포가 손상을 받는다, 그럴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수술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전방 깊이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방 깊이가 일정 수준이 되지가 않으면 공간이 이렇게 뭐가 빈 공간에 놨으니까 렌즈가 이렇게 앞으로 밀리겠죠. 이렇게 앞으로 홍채가 밀리면 전방 깊이가 낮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까워진다고 치면 어디부터 영향을 받을까요? 아까 공장이라고 이야기했던 이쪽 부분도 영향을 받겠죠. 전방 깊이가 확보가 되지 않으면 설사 후방 렌즈라 그러더라도 렌즈를 넣을 수가 없어요. 굉장히 한정된 천장 높이와 눈 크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 한해서 전방 렌즈를 삽입을 할 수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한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래요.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네요.